유월 삼십일 수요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늘 주님을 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어려움의 순간이 찾아올지라도 늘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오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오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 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소설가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쓴 이 노인과 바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바다에서 물고기 한 마리를 잡기 위해 온갖 고생을 다하는 이 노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바다에서 많은 날을 기다리고 인내하다가 드디어 커다란 물고기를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노인은 그 물고기를 배에 매달고 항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이 물고기를 건져보니 오직 앙상한 뼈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 오는 와중에 상어떼들이 습격하여 이 물고기를 다 뜯어먹고 앙상한 뼈만 남아 버리게 된 것입니다. 노인은 심한 허탈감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우리 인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인생은 어떤 잘못된 목표를 정하고 헛된 목표를 정하여 살아가게 된다면 결국에는 허무한 삶을 살게 된다는 그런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게 된 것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스스로 지혜로운 사람이라 어, 칭할지라도 모든 일생을 바쳐 어떤 헛된 일에 자기의 삶을 낭비하게 된다면 그 마지막에 이르러서는 그 인생이 허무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인생의 목표를 정하고 어떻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가입니다.
마지막에 헛된 수고를 하여 허무하게 후회하는 삶을 살 것인지, 아니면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내 삶의 모든 것들을 완수하고 마지막에 가서 만족하는 삶을 살았다 말할 수 있는지는 결국 우리에게 달려있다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나의 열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어떻게 얼마나 열심을 내어 내 신앙생활을 지킬 수 있는가를 노력하고 그것에 내 삶을 어, 낭비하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내 삶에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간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시편 십오 편도 같은 상황을 배경으로 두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앞에서는 이 출입을 통제하는 문이 있었습니다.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 제사장들인 이 성전의 문지기를 반드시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이 문지기의 허락이 없이는 이 예배당으로, 이 성전으로 들어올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과 같은 이 율법에 보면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그 사람들에 대한 조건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갖추지 못한 사람은 성전 문지기에 의해 제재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곤 했습니다. 나름 성전에 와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오게 되었지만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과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 예배가 기쁜 예배인지, 혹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노인과 같이 수고하였지만 끝에 가서는 모든 것이 헛되지는 않을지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의 자격에 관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인으로서 갖추어야 할 자격과 조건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물었다는 것입니다. 과연 내가 주님의 성전 안에서 들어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인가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그 질문에 대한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늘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한 예배자인가를 생각하며 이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늘 고민하며 생각하며 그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를 바라보게 될 때 한 가지 걱정스럽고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며 살아가려 하기보다는 자신의 감정에 충실해 어떤 느낌에 충실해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성적인 판단으로 내 삶을 선택하고 생각하기보다는 내 감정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 내에서는 끊임없이 많은 총기 사고가 발생하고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충동적인 이 분노라고 합니다. 즉 내 감정에 이끌려 내 삶을 살고 있다 보니 그 감정에 내 마음을 빼앗겨 결국에는 내 삶의 올바른 선택을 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을 학명적인 표현으로 호모 사피엔스라고 합니다. 생각하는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다른 동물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인간은 자신의 삶을 생각하고 또 그 삶의 자리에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생각이 없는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내 삶의 본질과 그 목적과 목표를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보면 무려 삼백여 곳 이상이나 생각하라 주님은 명령하십니다. 시편 구십사 편 팔 절을 보시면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신앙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안에서도 우리 스스로의 삶을 생각해 보아라 명령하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생각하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생각 없이 세상의 흐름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가 느끼는 어떤 감정에 의해 어떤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과 나와의 관계 안에서 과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과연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고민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생각하는 일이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고통스러운 기간과 이 고뇌를 통해 우리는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 어떤 것이 맞는 것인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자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것이 옳은 결정인지, 어떤 삶이 올바른 삶인지를 스스로 생각해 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뜻을 세우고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시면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성전에 들어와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의 자격을 이 포괄적으로 표현하게 된 것인데, 첫 번째는 이 정직하게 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내 삶에 주님 보시기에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공의를 일삼는다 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정의를 쫓아가며 그 정의를 실천할 수 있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마음의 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진실한 삶을 살고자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예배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의 행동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일시적인 행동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이고 지속적인 삶의 패턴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살기로 그 뜻을 정하고 정하여 살아가야만 이 세 가지를 지켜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모두 그 삶 안에서 어떤 일에 성공하고자 합니다. 성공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룰 성, 공들일 공, 즉 공을 들이고 있는 것을 이루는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전에서는 뜻하고 목적한 바를 이루는 것이라 합니다. 성공이라는 것은 자기가 바라고 목표한 것을 위해 공을 들여 노력하다가 결국에는 이루어가는 것을 성공이라 합니다. 우리 신앙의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의 자리에서는 반드시 우리는 어떠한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지키려 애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의 모든 인물들이 이런 뜻을 세우고 그 뜻을 지키려 삶을 살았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은 이 다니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보시면 뜻을 정하여 라고 했습니다. 다니엘은 분명하게 어떠한 뜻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패전국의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은 이 바벨론에 끌려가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정체성과 또 자신의 나라가 무너져가는 것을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뜻을 정하였는데 주님 안에서 그 믿음을 잃지 않겠다 뜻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살며 그것을 지키기로 자신의 목숨까지 내놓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포로 생활을 하며 믿음을 지키며 가장 어려웠던 점은 바로 음식을 먹는 것이었습니다. 당시에 이 바벨론에 마-, 베풀어지는 많은 음식은 신전에 바쳐졌던, 즉 우상숭배에 사용되었던 음식이었기에 다니엘은 그 음식을 거부하였습니다. 왕이 내린 음식을 거부하는 것은 죽기를 각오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는 목숨을 걸고 그 뜻을 지켜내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다니엘은 그의 삶 안에 성공한 신앙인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과연 어떤 뜻을 세우고 계십니까? 신앙적으로 어떻게 성공하고 싶으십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자 한다면 이 땅에서 우리는 세상과 동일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 안에서 나의 믿음의 뜻을 세우고 또 그, 그 뜻을 지키기 위해 각오를 다지고 그 안에서 성공을 이뤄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실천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오 절을 살펴보면 성전에 들어갈 구체적인 자격에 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 이 절이 포괄적인 자격을 말하고 있다면 이제는 이 부분 안에서는 실체적이고 구체적인 자격을 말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먼저 이웃과의 관계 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간단히 말하면 이웃을 비난하거나 혹은 웃음의 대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그들의 불행을 즐거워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을 보시면 두 집단에 대한 태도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경멸하는 자들과 단절하며 반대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따라가는 자들과는 깊은 교제를 나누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는 이 금전 관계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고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고리대금을 하지 말며 뇌물을 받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들의 특징은 바로 우리 삶의 구체적인 이 실천에 관한 말씀입니다. 성경을 들여다보면 성경 하나님 안에 위대한 인물들은 한결같이 그의 삶 안에서 구체적인 실천을 이루어낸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만을 믿고 그대로 그 말씀을 따라 실천했습니다. 나이가 칠십오 살이나 되었지만 고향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주님이 약속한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실천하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난 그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평생 그것을 사명으로 삼아 평생 복음을 전하는 일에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 앞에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머리로 깨닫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머리로 깨달은 것이 내 마음으로 전해져 내 마음에서 내 삶으로 그 열매를 맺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뉴욕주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로 기대하시고 원하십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삶의 모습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매일매일 신앙인으로서의 모습을 점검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생각하고 고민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생각하며 이 삶을 살아가시는 그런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주님이 원하는 것이라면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동안에 한 주간의 삶을 사시면서 주님이 과연 우리 삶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고민하고 생각하고 결국에는 우리 삶에 실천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늘 믿음을 지켜 예배자로서 과연 어떻게 하면 주님과 가까울 수 있는지, 또 예배자로서 어떻게 올바르게 설 수 있는지를 고민하고 생각하며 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신앙인으로서 이 세상에 올바른 삶을 살게 하시며 그 결정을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우리 시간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